Hello, Yes. 줄 봐라. 네, 여기는 JF 공항이고 오늘 저는 Hello. Thank you. 파나마 시티 코파 A2. 오늘은 페루에 갑니다. 자메이카나 뭐 도미니카 이런 중미 쪽으로 갈까 생각했었는데 여름에는 엄청 비도 많이 오고 뭐 허리케인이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불어온대요. 그래가지고 어디 갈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초등학생 때 엄청 친했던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중학생 때 페루로 이민을 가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연락이 끊겼다가 2015년 처음으로 미국 왔을 때 우연찮게 그 친구랑 연락이 닿아서 계속 페루에 놀러오라고, 지금까지도 페루에 놀러오라고 막 그렇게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마추픽추도 보러 갈 겸 그 친구도 보러 갈 겸 해가지고 페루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약간 걱정이 되긴 하는 게 초등학생 때 엄청 친했던 친구라서 이 친구가 어떻게 자라왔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몰라서 진짜 18년 만에 만난 친구이기 때문에 굉장히 설렘 반 걱정 반이에요.
Ajá, pues no preguntamos, porque casi no le dan refreshment. Hi, good morning.
Hi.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Yes.
When you get out from Lima?
Sorry? When?
When you get out from Lima? What date?
I'm not sure.
You don't have a ticket yet? You need a ticket.
Yeah. I have to buy now, right?
Yeah, you have to buy it now.
Oh my god.
Immediately to gate A2.
Había uno, creo.
큰일 났네.
You need to sit. We don't have space available.
I got a ticket.
You got it?
Yeah.
I need your passport. You see your ticket? Okay, come. Ven que espérate, hay que bajar un stand-by. You go. You're good to go.
Thank you. 아니 저기서 계속 2분 남았다고 재촉해가지고 와 씨. 진짜 급하게 진짜 말도 안 되게 비싼 금액으로 끊었습니다. 언제 올지 계획을 아직 안 잡아가지고 안 사놨었는데 이게 이렇게 나비 효과가 되네요. 와.
I began to ask everybody I met, singing, oh, oh, Just a shot away from the corner where I used to play with my friends as a kid. I saw a man with a pulled up collar playing banjo with an invisible stick singing, oh, oh, oh.
드디어 페루에 도착했습니다. 남미 땅을 처음 밟아봐요. 환전을 먼저 해야 되나?
100, 320, 30, 1 and 80 cents.
Thank you. 100불에 331 솔? 아, 솔.
<laughs>
야, 성수야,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와, 진짜 똑같지 뭐.
야, 그대로네? 와, 아, 수영 잘하는 거 빼고는 그대로인데?
<laughs> 아니야, 가자 가자.
고맙다, 여기까지 데려와가지고. 아니, 뭔데, 이거? <laughs> 아니, 아,
아, 야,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좀 위험하긴 한데.
위험하다고?
야, 소매치기가 많다.
아, 진짜?
어, 뭐지 갈래?
아니야, 그냥 이렇게.
<laughs> 상관없다 우리.
일단은, 오, 추워요. 와, 뭐야, 이거. 아, 주차비 계산하는 거.
아,
잘 돼 있다.
뭐 잘 돼 있다.
그, 센트럴 리마?
좀 위험하긴 하다. 그러니까 막 총 쏘고 그런 건 없는데 소매치기가 많다.
아, 그래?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뺏어가나, 이렇게?
그치?
아, 진짜? 아, 꽉 잡고 있어야겠네.
어, 그러니까 막 죽이진 않거든.
<laughs>
요즘 좀 베네수엘라 애들이나 이제 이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아, 베네수엘라 사람들?
사람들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아니, 진짜 수염 빼고 그대로 온 게 너무 웃기네. 초등학생 돼봤는데 딱 봐도 누군지 알겠어요. 와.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도 친구 온다 이거 누군데 이래 민군이 이러니까 민군이 그 아버지 그 수사 쪽.
그거 어떻게 하죠?
예.
어머니가 니 기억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어렴풋이 다 아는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야 그러면 집으로 데리고 온나 이랬는데 이제 저쪽 가고 싶다는데 이래서 아니 상관없다 우리 집 위에 방 하나 비어가지고 지금 누나도 한국 가고 이러니까 아무도 없다 지금 아빠랑 나랑 둘이서밖에 안 간다.
그게 아니면 민폐 끼칠까 봐 그렇지. 아, 진짜? 아, 진짜? 근데 성수 진짜 미안한데 배고파 죽겠는데 밥 좀 먹자.
뭐 먹을래?
페루에 치킨 유명한 거 아이가?
아 뽀야라 그래서 로스트 치킨 같은 거 있거든. 그럼 거기 가자 그럼.
아니면 간단하게 먹어도 괜찮아.
그래 그거 간단한 거다.
아, 오케이. 페루. ¿Cómo estás? 비행기를 타면 딱 사람들한테 느껴지는 분위기가 있거든. 파나마 경유해서 왔는데 파나마랑 페루랑 분위기가 다르더라.
어떤 분위기인데?
그냥 사람들이 밝고 해맑고 그래서 너무 좋은 기분 받으면서 왔거든.
아 그래? 왜 나랑은 느끼는 게 다르지?
<laughs> 진짜.
<laughs> 그러니까
페루 일단 냄새는 그냥 냄새고, 아니 그렇게 막 춥지도 않네.
그냥 냄새고
딱 좋다. 지금 반팔 반바지인데도.
적당하지. 아직까지.
와, 그래, 이게 페루 치킨.
이 페루 애들이 주식이 밥이랑 감자랑 닭고기. 그러니까 이거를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지.
한국으로 치면 밥이랑 김치랑 돼지 불백이네.
<laughs> 그런 거지.
<laughs>
Sí, dos por favor. Helado.
Coca cero helada.
Sí.
Ya. Eso es todo.
Todo. Gracias.
Ya.
Gracias.
Sí, medio campestre, pero 그렇지.
와, 엄청 크네. 이게 1인식이가.
1인식 알고 다 같이 나눠 먹어요.
아, 3,000원.
한 3,000원 정도? 이게 아까 말했던 그 밥이야.
우와. 이게 페루의 전통적인 볶음밥이래요. 어, 맛있는데?
나?
어. 이거는 옥수수인가?
이 나라 이게 이 나라 옥수수 지금 이렇게 나온 거.
옥수수 왜 이렇게 큰데?
이것도 먹어봐. 조금 짜지?
짭짤한 게 딱 맛있는데?
아, 그래? 아, 나는 입맛에 맞는데 한국에서 온 사람들은 좀 싱겁게 먹잖아.
나 미국에서 왔다 이거.
아, 그래?
<laughs> 다음은 대망의 감자 퓨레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mashed potato 느낌.
<laughs> 그러니까 매운 거. 맞아, 맞아.
완전 mashed potato. 페루 음식이 맛있어 확실히.
이 정도도 괜찮다 하면은 현지식 가도 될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한국 사람 못 먹는 사람 있나?
잘 못 먹지. 나도 처음 왔을 때 힘들었는데.
아, 그래?
응.
왜 이렇게 맛있지? 선수 고맙대 가래.
수고.
내일 보자.
내일 내가 연락할게.
오, 왜 이렇게 불이 빛이 번지냐? 지금 이렇게 밥 다 먹고 이제 숙소 근처로 왔습니다. 내일 친구는 출근해야 돼가지고 먼저 갔고 저 혼자 이렇게 왔는데 숙소가 여기. Thank you. Gracias. 가는 길마다 사람들이 뭐 도와줄까 물어봐요. 너무 친절한 것 같은데?
Hello.
Hello.
What's your name? Ming Kong?
Yes, Minko.
Do you have your passport?
Yes.
Kiwi, no? Just arrived from airport?
Yes.
Ah, no, no stamp.
No stamp?
No, no.
I don't know. <laughs>
Uh-huh. 97 soles. Uh-huh.
97 soul?
Yes, yes. The breakfast is there in the kitchen. 2F. It's okay? You have to take care of the key, yeah, because if you lost the key, the price is 20 soles.
Okay.
Uh-huh.
Oh, 민콩 Kim.
Yes, <laughs> yes.
<laughs> My name is here. Oh.
Ming Kong, Ming Kong.
Oh my god, thank you.
Okay?
이렇게 민콩 킴까지 감동인데 이거는? 만나는 사람들마다 너무 다 친절해가지고. 아니 근데 지금 여기 내 혼자 있네? 개꿀. 네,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샤워실.
샴푸도 있고 너무 좋은데? 이렇게 여기가 3박에 97솔, 그러면은 1박에 한 12,000원 정도인데 처음에는 왜 이렇게 비싸지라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 하여튼 이렇게 저는 안전하게 페루에 도착했고 내일 친구는 출근하니까 뭐 저 혼자 돌아다니다가 뭐 저녁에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마추픽추를 갈 예정인데 친구는 계속 일해야 되니까 저 혼자 갔다 올 예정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야만.